엄청난 보도가 터졌습니다. 세관 연루 사건에 대한 경찰 수사와 관련 핵심 피의자인 세관 직원이 증거인멸 정황으로 직위가 해제됐다가 이례적으로 한 달 만에 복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세청은 직위 해제 사유가 해소됐다는 입장이지만 아직 수사 대상이라는 점에서 부적절한 조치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관련해서 복직 사유에 대해 관세청은 한국일보와의 통화에서 A씨 직위 해제 이후 진행된 휴대폰 포렌식에서 웬만한 건 다 복구가 됐고 경찰 수사에도 적극적으로 협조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인 촬영물 삭제 등을 위해 휴대폰을 초기화한 것이라는 취지의 A씨 주장도 일부 참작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린 곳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사태는 심각해지는데 언론들은 보도를 안 하고 용산은 대응조차 안 합니다. 늘 지들한테 불리한 상황이면 어처구니 없는 화법으로 실드 치더니 이건 대답도 안 합니다. 관련해서 왜 용산이 주범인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분은 그, 어, 조병노 경무관께 굉장히 죄송하지만 이분은 정권의 실세가 전혀 아닙니다. 경찰에서 시- 핵심도 실세도 아닙니다.
실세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만약 실세였으면
이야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예.
실세였으면 승진이 됐을 겁니다.
이 전 정권하고의 관계, 전 정권에서 경무관으로 승진을 했고, 이 그런 과정에서 <laughs> 이제 그쪽에 친하다는 소문이 났기 때문에 음,
예. 아, 이전 정권 문재인 정부가 친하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이 정권에서 승진을 못하고 있었어요? 말하자면?
그런 느낌.
아, 제, 제가 제가 그 얘기는 안 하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아, 그렇게 알려진 분입니까? 어허, 그렇게 알려진 분.
아니요, 어쨌든 만약에 이 정권의 핵심이었으면 이미 승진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위치 자체도 승진이 안 돼서 간 곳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분이 이 전체 판을 움직여가지고 할 수 있는 위치도 아니고 그런 영향력도 아니다.
네, 전혀 아닙니다. 네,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란 뜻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누군가가 이 외압도 행사하고, 그 경찰, 영등포 경찰서장을 용산에 집어넣고, 용산에
예.
네.
집어넣었잖아요.
저는 이제 용산이 개입이 되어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용산이라는 게 여러 명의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층위가 있고, 그래서 이 어느 단계에서 개입을 했는지는 조금 다를 수 있다.
그렇죠. 예. 어.
네, 공감합니다. 나라의 민주주의가 걱정입니다. 검찰이 대선 후보 윤석열의 명예훼손을 수사한다면서 이재명 대표 등 야권 인사들과 언론인 등 삼천여 명의 통신조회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주류 언론은 조용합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공수처가 손준성 검사의 고발 사주 사건과 관련하여 당시 검찰총장이던 윤석열과 국민의힘 의원, 기자 등 팔십여 명의 통신조회를 했다는 게 알려지자 윤석열은 화를 참지 못하고 공수처장을 구속 수사해야 한다고 성질을 부렸습니다. 그러나 법원 판결에서도 나와 있듯이 고발 사주 사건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반헌법적 사건이고 뉴스타파의 김만배, 신학림 녹취 보도는 수많은 서민들을 울린 부산저축은행 불법대출 사건 수사의 주임 검사였던 윤석열 후보의 도덕성을 검증하는 보도였습니다. 뉴스타파의 보도 이전부터 윤석열 검사와 특수관계이고 부산저축은행 대출 브로커의 변호인이던 박영수 변호사에게 전관예우의 특혜가 있었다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는 검찰의 대규모 마구잡이 통신조회도 독립기념관장에 뉴라이트 인물이 임명될 거라는 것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그 뉴스나 보도의 가치가 없어서 그랬을까요? 엠비씨마저 권력에 장악되면 방송 뉴스에서는 권력 감시와 비판은 사라지고 대신 단군 이래 이런 태평시대가 없었다는 땡윤 뉴스와 야당과 진보진영 때려잡는 뉴스로 도배가 될 것입니다. 그것만은 막아야 합니다. 민주당의 전략은 이미 나왔고 이 플랜에서 법원의 판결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론이 좀 더 타오르기 위해 민주당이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